자, 이번 강좌에서는 대칭 이동의 일반적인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대칭 이동에서 공부를 했는데 어, 그것을 조금 확장을 시켜서 일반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관한 얘기를 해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들을 살펴보면 원점 대칭이라는 거 있었었죠. 기억이 나야죠. 자, 그 다음 X축 또는 Y축에 대해서 대칭되어지는 거, 또 y equal to x에 대해서 대칭이 되어지는 거. 하나 더 했죠. 예문을 통해 가지고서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하는 경우까지 이렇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많은 양을 공부를 했는데, 자, 이때 이 원점 대칭의 일반적인 모습이 점대칭이에요. 하나의 점을 기준으로 해서 도형이 이동되어지면 어떻게 될까? 아, 이런 경우는 선을 기준으로 하고 있죠. 선대칭입니다. 하나의 선이 주어지면 점이나 도형이 어떻게 이동이 되어질까 하는 얘기. 자, 그래서 일단 점대칭에 관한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봅시다. 하나의 점이 주어져 있을 때 그 점을 기준으로 도형이 이동되어진다. 항상 우리는 점이 이동되어지는 상황을 보고 도형이 이동되어지는 상황까지 확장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할게요. 자, 여기에 A, B라는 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P라는 점이 있습니다. 얘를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대칭 이동을 시키고 싶어요. 그래서 이 점으로 이동이 되어졌다고 합시다. 그때 P X, 항상 이동 전의 점과 이동 후의 점에 대한 표시를 분명하게 해놓으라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지게 되면 어, 현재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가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지금 현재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보면 피피 선분의 피피의 중점이 에이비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으로부터 이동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동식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의 중점이면 음, 여기다 쓸까요? 하나 더 내립시다. 어, 중점은 이분의 x 플러스 x 다시고 또 이분의 y 플러스 y 다시 이렇게 되어지게 돼요. 그러면 얘가 얘하고 같아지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속에서 이제 어, 변환, 이동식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동식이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clears throat> x 다시는 이에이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고 y 다시는 이비 마이너스 y 이렇게 되어지겠죠.
상황이 금방 짐작이 되지요. 어, 이렇게 이동 전의 점을 이용을 해서 이동 후의 점이 지금 표시가 됐어요. 그런데 얘는 지금 보면 뭐 여기다가 다시를 붙이고 띄어내도 결과적으로는 같은 식입니다. 자, 아, 요렇게 이동이 되어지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어, 엑스, 와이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얘를 에이비라는 점을 기준으로 이거로 점대칭을 시키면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이에이 마이너스 x에 이비 마이너스 y가 되어진다. 이렇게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엑스와이라는 점을 에이비를 기준으로 해서 점대칭을 시키면 얘가 되어지게 된다. 어떻게 되나 보세요. 이에이, 이비 그리고 엑스와이가 빠졌네요. 그쵸? 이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어, 점대칭에 관한 이야기를 꾸려나갈 때 우리가 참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겁니다. 간단한 거니까. 자, 그러면 간단한 예문을 한번 좀 볼까요? 자, P라는 점을 일, 이로 줄게요. 이 일, 이라는 점을 마이너스 일, 삼을 기준으로 점대칭을 한번 좀 시켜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얘를 이렇게 점대칭을 시켜주면. 그러면 점의 이동 간단한 거니까 이 식에다 그대로 들어 넣어주면 되겠네. 그러면 얘는 요거의 두 배, 마이너스 이, 요거의 두 배, 육, 그리고 얘하고 얘의 차를 생각해주면 되겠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이동 후의 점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삼과 사로 표시가 되어지겠다. 이게 이동 후의 점이 되어지게 된다. 됐습니까? 이게 이제 사실 좌표평면 위에서 점을 찍어 놓고 그것들에 대한 이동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앞으로 우리가 모든 상황들이 이렇게 그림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화, 확인은 여러분들이 그림으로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 이제 점이 이동되어지는 이 상황을 토대로 해가지고서 두 번째, 요건 지금 점이 이동되어지는 상황입니다. 도형이 이동되어지는 상황을 한번 좀 봅시다. 도형이 어떻게 이동이 되어질까? 자, 도형을 한번 좀 그려봅시다. 여기에 이렇게 생긴 도형이 있다고 합시다. 구분짓기 편하기 위해서 좀 특이한 함수를 그렸어요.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는데 얘가 fxy equal to 제로예요. 근데 얘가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 이동이 되어지면 얘는 여기로 가고 얘는 여기로 가겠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서 만들어지는 식은 뭘까? 아, 이런 거를 우리가 한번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럴 때는 우리가 이 이동식을 활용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이동식을 활용해 가지고서 얘기를 꾸려나가는데 현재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엑스와이에 관한 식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엑스와이를 찾아서 집어넣어 주면 이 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됐나요? 어. 정리하면 자, fxy equal to 제로라고 하는 도형이 있는데 얘를 에이비에 대해서 점대칭을 시켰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될 거냐? 자, f, x가 여기에 x를 찾아서 집어넣어 주게 되면 이에이 마이너스 x 다시. 그렇죠? Y가 여기 있어요. y는 이비 마이너스 y 다시 equal to 제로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자, 그런데 앞서도 얘기했지만 엑스와이나 x 다시 y 다시나 한 평면 위에 있는 점이니까 구태여 구분지어서 결과를 낼 필요는 없다 그랬죠. 예, 지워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지어주면 이에이 마이너스 x에 이비 마이너스 y equal to 제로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됐습니까? 어. 그러니까 x 대신에 얘가 들어가고 y 대신에 얘가 들어가면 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문제 현장에 가보면은 이런 식으로 솔직담백하게 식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y equal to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렇게 대칭 이동을 시켰어요. 에이비에 대해서. 그렇게 되면 좌측이 이비 마이너스 y고 우측이 이에이 마이너스 x다 하고 이렇게 쓰여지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도 표시가 되어지고 또 y는 <clears throat> 이비 마이너스 f의 이에이 마이너스 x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두 배가 되어지는 상황에서 x좌표, y좌표가 빠지는 꼴로 되어져 있다 그러면 혹시 점 에이비에 대한 점대칭이 아닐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됐죠? 지금 상황이 조금 어렵게 가고 있습니다. 어려워 보여요. 네, 꼼꼼하게 체크해서 완전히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그럼 예를 한번 좀 들어볼까요? Y equal to x제곱이라고 하는 이차함수가 있는데 얘를 자, 마이너스 일, 삼을 기준으로 해서 점대칭을 시켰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거 한번 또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어지게 되면 우리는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요거로부터 여기에 들어갈 x와 y를 이렇게 만들기로 했죠. 요거의 두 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가 바로 x가 되어진다. 여기 이동 후의 점, 요렇게. 그쵸? 그 다음 여기 육 마이너스 y 다시가 y가 되어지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일, 삼에 대해서 점대칭을 시키겠다라는 이야기는 바로 x 대신에 얘가 y 대신에 얘가 들어가는 거다. 이건 어디서 만들어졌다? 중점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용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이동식입니다. 그 이동식으로부터 x와 y의 값을 구해낸 거예요. 그래서 얘가 여기로 쏙 들어가 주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어, y는 육 마이너스 y 다시로, 그리고 이쪽에 x제곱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다시의 제곱 이렇게 되어지겠다. 됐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시 다 빼버리겠습니다. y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 넘어가니까 아 플러스가 돼야 되겠네요. 이렇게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점대칭을 시켜주게 되면 이런 도형으로 만들어지게 된다. 됐죠? 좀 복잡한가요? 들어가는 식의 형태로 보면 참 단순해요. 이런 구조입니다. 그 구조만 정확하게 체크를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 어, 점대칭에 관해서는 이제 이게 일반적인 방법이고, 두 번째, 이번에는 선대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선대칭. 자, 선대칭은 그 직선이 x축, y축, y equal to x, 마이너스 x처럼 이렇게 단순한 구조로 나왔으면 참 좋겠는데 일반적으로 봐서는 그렇게 단순한 구조가 아니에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to 제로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런 구조를 통해 가지고서 선대칭을 시키는 것을 일반화시키는 것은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예문을 통해 가지고서 상황을 한번 좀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점이 선대칭 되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예를 들어서 P라는 점 일, 일이 있어요. 자, 요 점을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equal to 제로라고 하는 이 선에 대해서 선대칭을 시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 한번 좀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림을 그리면 상황이 금방 짐작이 돼요. 그런데 함수가 항상 음, 직선 방정식이 항상 우리가 쉽게 예측할 수 있는 형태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죠. 그 점들의 위치라든가 그런 게. 그래서 일반화시켜서 얘기를 좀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요 기준이 되어지는 선대칭 기준선 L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우리가 이제 그림으로 한번 좀 그려보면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자, 이렇게 L이라는 직선이 그어지네요. 자, L이라는 직선 요겁니다. 그래서 일, 일이라는 점이 여기에 있어요. P, 일, 일. 그래서 얘가 선대칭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과거에 우리가 x축, y축 또 y equal to 플러스 마이너스 x에 선대칭 시킬 때 어떻게 했었냐면 여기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수선의 발을 그었죠. 이렇게. 그런 후 이것과 똑같은 길이만큼 더 진행시켜서 얘를 이동 후의 점 P 다시, X 다시, Y 다시라고 놓아줬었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의 목표는 X 다시와 Y 다시를 구해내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됐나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상황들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보세요. 얘가 지금 기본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X 다시, Y 다시 두 개의 미지수를 구하는 겁니다. 지금 보니까 P와 P 다시의 중점이 L 위에 있네요. 그쵸? 그러면 우리 중점을 M이라고 합시다. M. 그러면 첫 번째 M이 L 위에 있다라는 사실로부터 식이 하나 만들어질 수 있겠네. 자, 이때 M이라고 하는 것은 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x 다시 플러스 일, 이분의 y 다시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지네요. 이게 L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거 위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분의 x 다시 플러스 일, 이분의 y 다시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equal to 제로 이런 식이 만들어지겠다. 그럼 여기에서 x 다시 y 다시 사이에 관련된 식 하나 만들어지겠죠. x 다시 y 다시에 관련된 식은 x 다시 요거 이, 이 없어지니까 x 다시 플러스 y 다시가 제로다 이런 식 만들어지네요. 그죠? 어, x 다시 y 다시를 구하는 게 목표인데 관계식이 하나 나왔어요. 그럼 하나 더 나와야 되죠? 그림을 한번 잘 보세요. 또 어떤 것을 우리가 여기서 활용할 수 있을까? 지금 잘 보면 선생님이 처음에 출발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P에서 수선을 긋는다라고 얘기를 했죠. 즉 피피 선분이 직선 L과 수직이에요. 그 사실을 활용합니다. 자, 피피 선분이 직선 L과 수직이다. 이렇게. 그렇게 되면 피피 직선의 기울기와 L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피피 의 기울기는 x 마이너스 일분의 y 마이너스 일이고 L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게 마이너스 일이에요. 결과적으로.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되어져 버리게 되면 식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마이너스 마이너스 넘어가고 이 마이너스가 없어지니까 x 다시 마이너스 y 다시가 제로 이렇게 되어지겠네. 됐나요? 자, 우리 이제부터 우리가 할 일은 얘를 A식이라고 놓고 B식이라고 놓고 이로부터 x 다시 y 다시 구해내면 돼요. 그런데 단순하게 돼버렸죠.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해주게 되면 자, A와 B에서 B에서 x 다시가 제로가 나오고 y 다시가 제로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우리는 P 다시라는 점의 좌표는 영, 영 요렇게 되어지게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이렇게 선대칭을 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도구가 두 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동 전의 점과 이동 후의 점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중점이 기준이 되어지는, 선대칭의 기준이 되어지는 직선 위에 있다라는 사실. 그 다음 두 점을 잇는 직선이 기준이 되어지는 선과 수직이다 라는 사실. 요 두 가지 사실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점에 대한 선대칭 후 점을 구해낼 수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죠? 잘 알아놔야 돼요. 그러니까 점에 대한 이동에 대해서 공부를 했으니까 이제 도형이 이동이 되어질 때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말로만 하고 넘어갈 게 아니라 또 한번 식을 한번 좀 보자고. 자, 똑같이 예문을 들어서 얘기를 할게요. <clears throat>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equal to 제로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자, 얘를 지금부터 선대칭 시킬 거예요. 뭐 귀찮으니까 이게 똑같은 걸로 합시다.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equal to 제로라는 이 선을 기준으로 선대칭을 시키면 그 직선 방정식은 어떻게 될까? 생각해 봅시다. 자, 우리 좀 직선이 이제 세 개가 나올 거기 때문에 조금 헷갈려요. 그래서 요거 L이라는 직선으로 흰색으로 표기하고 <clears throat> 요거는 M이라는 직선으로 파란색, 그 다음에 결과는 N이라는 직선으로 빨간색으로 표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직선은 어차피 점의 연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점을 기준으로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직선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L이라는 직선입니다. 자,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M이라는 직선이 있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 그러니까 얘보다 조금 덜 기울어져야 되겠다. 자, 요렇게 M이라는 직선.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가 대칭 이동이 되어지게 되면 요렇게 N이라는 직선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항상 도형의 이동은 점의 이동을 근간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M 위에 P라는 점이 있다면 이 점이 요렇게 수직방향 대칭 이동되어져서 결과적으로 P X Y 이렇게 표시가 되어지게 된다. 그렇죠? 그러면 얘하고 얘에 의해서 만들어진 아까 점대칭에서 얘기했던 거 그대로 활용합니다. 요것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중점을 M이라고 놓아주고 또 그 M이 L 위에 있다, 피피 가 L과 수직이다. 그거를 또 활용을 하는 거죠. 이거 그대로 활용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는 피피 직선과 L이 수직이다. 이거부터 해봅시다. 자, 피피 하고 L하고 수직이라고 한다 그러면 어, 피피 의 기울기가, 자, 즉 기울기가 x 마이너스 x 분의 y 마이너스 y 그리고 L이라는 직선의 기울기를 보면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겠죠.
됐습니까? 자, 우리가 할 일이 지금 뭐냐면 이 L이라는 선 기준으로 해서 이 직선이 이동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는 지금 뭐냐면 여기에 들어갈 x와 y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서 넣어주면 얘가 나오는 거죠. 지금까지의 이동에 관련된 얘기들을 토탈을 해보면, 그러니까 여기서 x, y를 구하는 식을 찾아냅니다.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져 버리면 x 마이너스 y가 x 다시 마이너스 y 다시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간단하네요. 어, 정리를 해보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M이라고 하는 점이 직선 L 위에 있다. 자, 이때 M이라는 점은 어떻게 되나요? 얘하고 얘하고 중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의 x 플러스 x 다시 이분의 y 플러스 y 다시, 얘가 L 위에 있는 거예요. 요게 L, 즉 이 직선 방정식으로 들어가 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들어가 주면 이분의 x 플러스 x 다시, 아, 여기가 그러므로가 아니죠. 또 작업을 하는 거니까 플러스 이분의 y 플러스 y 다시 마이너스 일 equal to 제로 이렇게 되어지겠다. 그럼 여기서 또 x, y에 관련된 식을 x 다시 y 다시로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우리 목표가 뭐라 그랬어? x, y 구하는 게 목표라 그랬죠. 그러면 여기 이 빠져버리게 되니까 x 플러스 y는 그대로 넘어가면 되겠다. 마이너스 x 다시 마이너스 y 다시 플러스 이인가요? 플러스 이 이렇게 되어지겠다. 됐나요? 자, x, y에 관련된 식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왔네. 그러면 목표가 x, y 구하는 게 목표라 그랬으니까, 자, 요거 A번식, 요거 B번식 해서, 자, 이때 A, B를 연립하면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식 자체가 간단하니까 그러면 그냥 보태버려도 되겠죠. 얘하고 얘하고 보태면 이엑스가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와이 다시 플러스 이니까 x가, x가 마이너스 y 다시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지겠네. 그러면 y, 마이너스 y 다시 플러스 일을 여기다 다시 갖다가 집어넣어주면 y 다시 y 다시 없어지고 y가 마이너스 x 다시 플러스 일하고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됐죠? 우리 지금까지 뭐 한 거예요? 직선 M이 변형되어지는, 요게 이동되어지는 상황에 대한 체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엑스와이를 찾았으니까 그 엑스와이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저 식에다 집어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y 다시 플러스 일, 둘에 마이너스 x 다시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equal to 제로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깔끔하게 정리만 하면 되겠죠. 자, 깔끔하게 정리합시다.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y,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 equal to 제로 이렇게 되어지겠네요. 됐습니까? 그러면 됐죠. 이제 이것이 우리가 최종적으로 요구했던 n이라고 하는 직선 방정, 방정식이 되어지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오늘 공부한 거 조금 까다로웠어요. 일반적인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일반적인 얘기는 어쨌든 언제든 적용할 수 있는 상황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공부를 다시 하는데, 아, 여기다 선생님이 구분 번호를 빼먹었네요. 여기가 일 번, 여기가 이 번이네요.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오늘 수고 많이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